안녕하십니까, 혜원입니다. 혜원의 논어 현대적 응용하기, 오늘은 제삼 편 팔일편 이제 십사 장이 되겠네요. 먼저 읽어드린다면 자왈 주감 어 이대하니 욱욱 우욱 호문제라 오종주하니라. 예, 보니까 이 좀 재미난 말이라기보다는 이 공자께서 기본적으로 사고가 어디에 근거를 둔 것인지 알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아요. 에, 팔일편은 이제 자꾸 예절에 관계된 얘기를 하는데, 그 예절을 보니까 자왈 공주께서는 주, 주나라는, 주나라는 감, 어, 이대, 이대에 걸쳐서 감수를 했다라고 되네. 이 감은 이 그거잖아요. 뭐 우리가 감사한다, 감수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책을 쓰고 누구한테 감수 좀 해달라 그러잖아요. 뭐 잘 된지 못된지, 뭐 잘못됐으면 수정하면 되는 거고, 뭐 잘 돼, 잘 된 부분 그대로 하면 되고. 그래서 그런, 그런 의미입니다. 이 감수라는 의미가. 즉 주나라는 이대, 요 이대란 말은 이 뭐 왕을 따질 때 뭐 태정, 뭐 태종, 그다음 뭐 정종 그런 게 두 왕을 뜻하는 게 아니라 이대가 보니까 주나라는 하언주라 그러잖아요. 한나라, 은나라, 또 일면 상나라 하기도 하고, 하, 하언주니까 하나라와 은나라를 이대에 걸쳐서 감수를 했다. 그러니까 이대에 관련된 문물 제도에 대해서 감수를 했다는 말은 어, 개성했다는 뜻이겠죠. 저 감수를 의미, 아까 뭐 그런 대로 좋은 거는 내버려 두고 나쁜 거는 좀 고치고, 그러니까 과거의 이대의 어떤 문물을 잘 감수를 해가지고 이을 것은 이었고 버릴 것은 버렸기, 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는 거죠, 주나라는. 그렇게 하다 보니 욱, 욱. 이건 욱은 우리가 잘 안 사는 단어인데 번창할 욱, 뭐 위대하다, 뭐 그런 건 글자가 또 한자 더 있는 거 보니까 이 우리 말은 뭐 그런 건 잘 안 쓰는데 중국은 어떤 형용사 의미를 강조할 때 이 단어를 항상 두 개를 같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뭐 그래서 욱욱, 뭐 더욱 뭐 성대하다라고 그런, 그런 뜻인 것 같아요. 호화, 이거는 이제 감탄사고, 뭐가 에, 성대하다 하니까 문, 그날의 문물이, 이거는 이제 쟤는 이제 어기조사라고 하면 끝에서는 에, 단어니까 크게 의미는 없고, 그러니까 문물이, 주나라의 문물이 그만큼 성대하다. 왜? 아까 말한 대로 이대에 걸쳐 감수를 했기 때문에 더더욱 주나라의 문물이 우수하다. 그래서 오종주라 나는 주나라를 따른다라고 했네요. 그래서 이제까지 공자께서 계속 예절이 어떻고 뭐 주나라가 체제에서에 관계된 어떤 어떤 제사 지낼 거를 노나라에서 지낸 거는 문물에 안 맞다라고 얘기를 한다든지 뭐 그런 거 여러 가지 뭐 팔일 추물 팔일물을 천자가 지를 이 팔일물을 일기 대부가 추는 거 보면 안 좋다 다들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렇죠? 그것처럼 이 주나라의 예법을 많이 따른 것 같아요. 이제 그게 입장 다른 이유가 주나라는 그대로 어, 한나라와 한나라의 문물을 이었던 게, 뭐, 이었다는 뭐든 성의 표현을 했겠죠. 그렇죠? 이열성자. 이열성자를 표시 안 하고 감수라는 표현을 해놓은 거 보면 아까 말한 그런 의미로 좋은 거는 계승하고 뭐 안 좋은 거는 뭐 버리는 바로 그런, 그런 것들이 했기 때문에 주나라의 문물이 우호하다. 그래서 나는 주나라를 따른다라고 그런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우리가 주나라의 이 문물이 이 공작기전 찬란하도 했기 때문에 자꾸 주나라를 어떤 예를 들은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이제 이 현대적으로 이제 이걸 어떻게 우리가 해석할 건가 봤을 때, 이 일종의 우리가 이제 역사 공부를 생각하는 차원에서 어, 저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첫 번째는 이제 역사 공부. 음, 역사 공부를 하는 이유가, 예, 저는 뭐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다 역사 공부를 하잖아요. 뭐 신라, 고려, 어, 또 뭐 조선 뭐 등등 공부를 해, 해오면서 여러 가지로 많이 이, 또 많이 배우잖아요. 뭐 그래서 위대한 장군도 있다는 걸 아는 거고. 그래서 음, 그러니까 우리가 올바른 역사 공부가 필요한 거죠. 우리가 역사 공부하는 것이 당, 이, 뭐 단순히 그것을 계승한다, 전통 문화를 계승한다, 뭐 좋고 싫은 거 다 계승하는 건 그런 게 아니라 역사 공부를 하면서 지금 타산지석을 삼아야 되겠죠. 우리가 지금 조선시대에 당쟁의 어떤 피해가 심하다라고 하니까 현재도 우리가 양당 정치 피해가 많잖아요. 그죠? 그렇게 우리가 그럼 다시는 그런 에, 하지 말아야 되지 않냐라고 그런, 그런, 그런 걸 한다면 역사 공부가 필요하겠죠. 그렇죠? 우리 역사 공부하는 것이 뭐 맹목적으로 어떤 과거 전통을 계승하는 게 아니라 에, 에, 공자가 하신 말씀대로 요 감수를 잘 해야 되겠죠. 그죠? 감수. 감수를 잘 해야만 음, 해서 우리가 이을 거는 이었고 잊지 못하는 건 잊지 못하는 거죠. 그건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사항은 저는 하나의, 하나의 계단이라는 게 있지. 우리가 계단을 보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 계단에서 여기까지 올라가면 한꺼번에 올라가면 힘들잖아요. 그렇죠? 다 이 계단을 끝에 어, 왔잖아요. 그죠? 이거 이때가 각각의 우리는 다 겪어왔기 때문에 나중에 정상에 올라갔을 때 이 계단들을 어, 탓하면 될까요? 전혀 아니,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갔다면 대학교 공부했다 그러면 초등학교, 중학교 공부했다, 공부한 책들은 놓고 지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에, 우리가 역사라는 것은 유구히 흐른다는 이거죠. 그렇죠? 어, 그래서 뭐 과거에 뭐 오공화국이 어떻고 삼공화국이 어떻고 이공화국이 어떻고 그런 것들을 비판한다는 그런 필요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현재는, 현재는 이 현재의 기준을 봤을 때 과거는 현재 있기 위한 과정이라는 거죠. 미래는 아주 오지 아니한 거잖아요. 그죠? 현재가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것처럼 역사도 우리가 과거에 공부한 거에 대해서 그걸 우리가 취할 거는 취하고, 어, 취하고 버릴 거는 버리면 돼, 하면 되는 거지. 그런 것들은 뭐 과거의 역사들이 다 깡그리 나쁘다. 아, 죽일, 죽일 놈들이다. 어, 그렇게 하면 안, 안 되겠죠. 그래서 오늘의 내가 오기 위한 수많은 많은 사람들의 피땀이 다 흘렸잖아요. 재미있는 표현인지 모르겠지만 하, 하나만 자 예를 들어보면 길가 가다가 아, 부처님께서 어떤 뼈 조각을 봤대요. 사람뼈. 라고 하니까 그래서 부처님이 그 뼈 조각을 보고 이, 뭐 잠시 동안만이라도 합장 인사를 했대요. 음. 그러자 아, 제자들이 왜 이 뼈에 대해서 어, 이렇게 애를 피웠냐니까 부처님께서 하신 얘기가 야야, 이 뼈는 모두 훗날 모든 조상들이 나의 조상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음. 바로 그런 것들 과거를 어떻게 존중한 거죠. 그렇죠? 그런 차원에서 살펴본다면 현재 우리가 과거의 정권들이 해왔던 거를 우리가 좋은 거는 개성하면 되는데 본인이 판단해서 개성하면 되는데 그렇다고 그런 것들을 미워하거나 탓할 수는 탓하지만 말아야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좋은데면 좋은 거라면 내가 더 다 개성하고 발전하고 나의 밑거름을 삼으면 되는 거지. 예, 우리가 그런 말 있잖아요. 뭐 우리가 어떤 남한산성에 북한산성 가보면 이 돌멩이 큰 바위 아래도 조그만 돌멩이 있잖아요. 이 돌멩이 없으면 이 바위도 그 있을까요? 다 무너지잖아요. 그죠? 과거에 흘러 들어갔던 이런 이 것들은 다 오늘 이, 잇기 위한 과정인데 그런, 그것을 깡그리 다 없앴다, 없앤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많은 우리가 정책들은 그 시대에, 그 시대에 필요에 의해서 다 만드는 거거든요. 그 시대에 필요 만드는데 새로운 정권 잡은 사람들이 다 못마땅하다고 다 일소에, 일소를 한다 그러면, 한꺼번에 다 없애버린다 그러면 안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어 제가 팔일편 십사 장에서는 핵심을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감수라는 뜻을 잘 염두를 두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네요. 감수. 감수를 우리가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에, 뭐 부모의 상속 재산을 받는다든지 정신문화를 계승한다든지 또는 어제 어떤 직장에서든지 어떤 그런 내한테 온 거에 대해서는 이렇게 잘 살펴보고, 어, 잘 살펴보고 내가 개선을 할 거는 개선을 해야 아, 번창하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요 단어를 잘 생각하시면 팔일편 제십사 장은 충분히 이해가 잘 될 거라 생각되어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